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한국인이 유일하게 도박을 할 수 있는 카지노 강원랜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술, 여자, 도박, 시대를 막론하고 남자의 삶을 파멸로 이끈 세 가지이죠. 하지만 술은 뭐 적당히 하면 오히려 사회생활에 도움이 되고, 여자도 이상한 여자가 아니라 평생 같이 갈 만한 잘 맞는 동반자를 만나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도박은 적당히가 없죠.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도박을 나라에서 여러분 즐기세요 하고 열어놓은 것이 강원랜드이죠. 우리는 도박 중독에 대한 교육도 잘 되어 있지 않아 그냥 인생을 망친다 정도로 생각하고만 있습니다. 그래서 재미삼아 갔다가 확 빠져버리는 사람이 많은 것이죠. 단편적으로만 강원랜드 주변의 노숙자는 2천여 명의 살인을 포함한 강력범죄도 다른 지역에 비해 월등히 높습니다. 게다가 불법적이게 성을 사고파는 행위는 사실상 대놓고 이루어지고 있고요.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합법 도박장 강원랜드는 어떻게 생기게 되었는지, 실체와 문제점은 뭔지, 그리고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 왜 없애지 못하고 있는지까지 보도록 하죠. 그럼 강원랜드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인간과 유희, 즉 오락문화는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오락 중에서도 가장 자극적이고 중독성이 강한 것 중 하나가 도박이죠. 도박에 빠져 인생이 망했다는 케이스는 너무 많아서 굳이 예시를 들지 않아도 될 정도입니다. 국가 입장에서도 사람들이 도박에 빠져 일을 안 하면 경제가 굴러가지 않죠. 그래서 많은 국가에서는 법적으로 금지하거나 제한을 두어 통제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복권, 경마, 경륜, 경정, 스포츠 토토, 소싸움 등 법적으로 인정한 도박을 제외하고는 모두 불법이죠. 외국의 카지노도 원칙상 들어갈 수 없습니다. 도박이 합법인 국가나 지역의 카지노라도 대한민국 형법에는 속인주의를 적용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들어가 도박을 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 처벌을 받죠. 속인주의란 대한민국 영토 밖이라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적자라면 대한민국 법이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적자에게 유일하게 허용된 전세계 단 하나의 카지노가 있죠. 바로 오늘의 주제인 강원랜드입니다. 한국에는 현재 17개의 카지노가 있죠. 강원랜드를 제외한 16곳의 카지노는 외국인 전용이기 때문에 한국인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 강원랜드는 유일하게 한국인에게 허용되었을까요? 이건 지역적인 특성, 즉 지역 경제 문제와 연관이 있습니다. 강원랜드가 위치한 곳은 강원도 정선군입니다. 과거 석탄 사업이 활발했을 당시 석탄이 많이 나는 정선은 탄광업으로 13만의 인구를 자랑했을 정도로 활성화된 지역이었죠. 하지만 석탄 산업 합리화 정책과 석탄의 수요 급감으로 석탄 탄광에 의존하던 정선은 빠르게 몰락하게 됩니다. 석탄 산업 합리화 정책이란 비경제 탄광을 정부에서 폐광시키는 조정 정책이죠. 이 정책으로 정선군의 많은 탄광은 폐광 조치되었습니다. 경제를 떠받치던 노동자들도 정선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었죠. 정선군의 지역경제에 나아가서 강원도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1995년 10년을 기한으로 정선군의 내국인 카지노를 설립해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특혜를 정부에서 허용합니다. 510억의 세금을 투입해 1998년 강원랜드라는 공기업이 설립되면서 강원랜드는 탄생하게 되죠. 공사는 일사천리로 진행되었고 2000년 강원랜드는 문을 엽니다. 2003년에는 메인 호텔과 테마파크도 개관하였고 2006년에는 강원랜드 바로 옆에 스키장과 골프장, 콘도 등의 시설을 건설했습니다.
리조트와 테마파크는 하이원 리조트라는 브랜드로 통합되었죠. 강원랜드 카지노의 규모는 생각보다 더 어마어마합니다. 카지노 테이블이 100대, 슬롯머신이 960여 대에 달할 만큼 국내에 존재하는 카지노 중에서도 최대 규모를 자랑하죠. 2019년 기준 1조가 넘는 전체 매출액 중 88%를 카지노에서 벌어들였고 국내의 모든 외국인 카지노의 매출액을 합한 것보다 더 클 정도입니다. 카지노 하루 평균 방문자 수도 7,869명에 달하며 연간 총 방문자 수는 400만 명이 넘죠. 외국인도 와서 이 매출이 나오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대도시에 있는 다른 카지노와 다르게 첩첩산중에 있는 강원랜드는 소수의 외국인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한국인이죠. 2019년 매출이 1조라. 그런데 2019년에는 강원랜드가 없어졌어야 했습니다. 1995년 10년 기한으로 운영권을 주었으니까요. 그런데 강원랜드가 엄청난 돈을 벌어오자 직원들의 생계를 포함해 엮인 게 너무 많아졌죠. 법이 만료되는 2005년 국회에서 10년을 연장했고 2021년에는 20년이나 연장되면서 내국인 출입 기한은 2045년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한국인의 도박 중독이 문제면 내국인만 출입 금지시켜서 운영을 하면 되지 않나, 아예 라스베이거스처럼 오락도시로 만들면 안 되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앞에서 말했듯이 여건 때문에 외국인을 끌어모으는 건 힘듭니다. 지금 내국인 출입을 금지시키면 강원랜드는 유지 안 될 정도의 적자를 보겠죠. 그래 뭐 어쨌든 돈을 버니까 이 돈으로 다른 공공사업이나 복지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로또도 그렇게 하니까요. 설사 강원랜드가 번 돈의 100%를 전부 국민 복지와 공공사업에 쓴다고 해도 이건 좀 다른 케이스이죠. 인생을 되돌릴 수 없는 지경으로 만들어 놓는 도박으로 자국민에게 돈을 벌어 자국민에게 복지를 하다니 좀 어불성설입니다. 괜히 일반 카지노들의 한국인 출입금지를 걸어놓는 게 아니니까요. 게다가 강원랜드는 번 돈을 지역으로 환원하기보다는 카지노 확장이나 시설에 투자하였죠. 단순히 도박이기 때문에 안 된다가 아니라 강원랜드가 미치는 해악의 실체는 심각합니다. 강원랜드에서는 이력 관리를 통해 도박 중독자를 조사하는데 아예 도박 빼고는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매우 심각한 수준의 고위험군만 1604명, 상습적으로 도박을 하는 도박 중독자 또한 7095명이죠. 강원랜드 주변 모텔에 가면 도박을 하기 위해 아예 들어와서 살거나 노숙까지 하며 도박을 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나온 내용인데 강원랜드 주변의 노숙자는 2000명을 넘어갈 때도 있죠. 최후에는 고독사나 비명횡사, 심지어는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강원도 정선군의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의 비율은 전국 평균의 2배 이상이죠. 강력범죄도 다른 지역들에 비해 현저하게 높고요. 성을 사고 파는 행위는 사실상 대놓고 하고 있습니다. 워낙 사람들이 죽는 경우가 많으니 강원랜드의 모든 호텔 객실은 창문이 열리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죠. 강원랜드 인근에는 전당포들이 많은데 전당포에는 담보로 잡힌 고급 외제차, 명품 가방, 보석류들이 넘쳐납니다. 그리고 본래 목적이었던 지역 발전에 기여했다고 하기도 애매하죠. 물론 강원랜드가 있기 때문에 몰락하던 정선군은 숨을 쉬고 있습니다. 월 평균 40만 명 이상의 유동인구 또한 발생하고 있고요. 하지만 비유하자면 죽어가는 죽음이 확정된 환자에게 산소 호흡기를 붙여준 것일 뿐 치료를 해준 건 아닙니다. 정선은 카지노 산업에 의존하는 지역이 되어버렸죠. 정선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논문에 따르면 전체 주민의 95.2%가 긍정적인 효과가 전혀 없다고 답했습니다. 실상도 비슷하죠. 카지노 인근을 제외하고는 주민의 생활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범죄가 만연하고 강원도의 다른 지역과 지역 갈등이 심해진다고 카지노가 나갔으면 좋겠다고 답한 인원도 20%가 넘었죠. 실제로도 정선군에 접수된 범죄 99.4%가 5대 강력범죄인 절도와 폭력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즉 몰락하던 정선군을 일시적으로 살린 것은 맞지만 근본적으로 정선군의 열악한 현실을 바꾸어 놓지 못했다는 것이죠. 도박 중독으로 인한 것뿐만 아니라 자체적인 문제점들도 꽤 있습니다. 2008년에는 여직원이 80억대를 횡령했고 2011년에도 3억대의 횡령 사건이 있었죠. 어림잡아 이때까지 121억을 횡령당했습니다. 회수는 거의 하지 못했고요. 낙하산이라고 하죠. 채용비리도 꽤 크게 터졌습니다. 2018년에는 직원 226명이 채용비리로 밝혀져 면직되었죠. 청탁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기본적인 지원 자격에 미달되었음에도 채용되었습니다. 재밌는 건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었다는 건데 공무원, 노조위원장, 기자, 교장, 스님까지 있었죠. 앞에서 제가 도박에 대한 교육이 잘 안 되어 있다고 말했죠. 도박에 빠지는 대부분은 재미삼아 와서 한번 해볼까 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보통 자기 자신을 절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게임을 해보죠. 차라리 한 번도 따지 못하고 다 잃는 경우가 낫습니다. 도박에서 승리할 경우 뇌에서는 도파민이 엄청나게 분비되죠. 손을 자르면 발으로, 발을 자르면 입으로 하는 게 도박입니다. 결국에는 현실을 부정하고 망상에 빠지는 단계에 이르죠. 사실상 제대로 된 판단이 안 되는 겁니다. 다들 망각하고 있지만 평범한 일상이란 꽤 행복하고 소중한 것이죠. 여러분들 모두 각자 나름의 가치를 찾고 건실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다룬 주제들이 세상에 사회에 안 좋은 면만 비추어서 그런지 세상이 좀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네요. 많은 문제점이 있지만 강원도 경제에 획기적인 변화가 있지 않는 한 강원랜드는 계속해서 운영될 것 같습니다. 한국인이 유일하게 도박을 할 수 있는 장소 강원랜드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